안녕하세요. 나래이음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에 앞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믿을 수 없겠지만 처음엔 단순한 출장이었어요. 그런데 그 평범했던 한국행 비행기가 제 인생을 완전히 뒤흔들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왜냐고요? 잠시 후 이야기해 드릴게요. 샌프란시스코, 기술과 혁신의 중심지. 이곳에서 앨리슨 알레슨은 누구보다 바쁘게 살고 있었습니다. 실리콘밸리와 가까운 도심 한복판에 위치한 유명 광고회사에서 크리에이티브 디자이너로 일하며 매 순간 새로운 트렌드를 따라잡고 아이디어를 창출해야 하는 역할을 맡고 있었죠. 샌프란시스코의 아침은 늘 똑같았습니다. 골든게이트 브리지를 따라 늘어선 차량 행렬, 전동 킥보드를 타고 빠르게 출근하는 사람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들락날락하는 스타벅스 매장. 앨리슨도 예외는 아니었죠. 늘 마시는 라떼를 손에 들고 회사로 서둘러 가면서도 늘 어딘가 모를 공허함을 느끼곤 했습니다. 그녀의 직업은 화려했지만 삶은 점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매일 주어지는 압박감, 정해진 시간 안에 창의력을 짜내야 하는 스트레스, 그리고 끝나지 않는 프로젝트들. 모든 것이 단조롭게 반복되던 어느 날 밤, 그녀는 소파에 기대어 스마트폰을 스크롤하던 중 서울이라는 도시와 운명적으로 만났습니다. 그녀의 손가락이 멈춘 곳엔 서울의 밤 풍경을 담은 짧은 영상이 있었습니다. 화려한 네온사인이 줄지어 늘어선 거리, 강변을 따라 여유롭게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 그리고 고궁 앞에서 한복을 입고 사진을 찍는 모습들. 앨리슨의 눈은 화면에 고정됐습니다. 이거 진짜야? 특히 그녀를 사로잡은 건 영상 아래 달린 댓글이었습니다. 서울 지하철 와이파이, 샌프란시스코는 상상도 못하죠. 밤늦게도 안전한 도시라니. 이건 정말 다른 세계야. 한국에서는 디지털 기술이 삶에 완전히 녹아들어 있어요. 외국인도 금방 적응할 수 있답니다. 그녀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다시 영상을 재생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말들이었죠. 밤늦게도 여성 혼자 거리를 걷는 게 안전하다니. 지하철이 칼같이 제 시간에 도착하고 무료 와이파이까지 제공된다니. 그녀는 한번 빠져들기 시작하자 멈출 수 없었습니다. 이건 꼭 가봐야 해. 이런 곳이 정말 존재한다면. 며칠 후 회사에서 열린 글로벌 캠페인 회의에서 그녀는 생각지도 못한 기회를 맞았습니다. 팀장이 새로운 프로젝트를 발표하며 말했죠. 이번에 한국 서울에서 글로벌 광고 캠페인을 론칭할 예정입니다. 회사의 첫 아시아 시장 진출이라 아주 중요한 프로젝트예요. 앨리슨, 내가 이걸 맡아보는 건 어떨까? 모두의 시선이 그녀를 향했습니다. 순간 공기가 멈춘 듯한 기분이 들었죠. 한국이라니? 단 한 번도 가본 적 없고 한국어는커녕 아시아에 대해 아는 것도 별로 없었던 그녀에게는 너무나 낯선 도전이었습니다. 앨리스는 머뭇거리며 물었습니다. 제가요?
한국 프로젝트를요? 팀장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맞아. 네 창의성과 열정이라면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서울은 지금 아시아의 트렌드 허브야. 이건 너에게도 큰 기회가 될 거야. 그날 밤 앨리스는 잠들 수 없었습니다. 침대에 누워 계속해서 한국에 대한 정보를 검색했습니다. 서울은 진정한 스마트 도시입니다. 사람들이 디지털 기술을 자연스럽게 삶에 녹여냈죠. 24시간 편의점, 늦은 밤까지 열린 카페, 뉴욕보다도 더 빠르고 편리한 도시입니다. 처음엔 낯설 수 있지만 한국 사람들은 따뜻함으로 당신을 맞아줄 겁니다. 그녀의 머릿속엔 고민이 가득했습니다. 낯선 문화와 언어, 내가 잘 적응할 수 있을까? 아니면 완전히 실패하는 건 아닐까? 그러나 동시에 마음 한구석에서는 뭔가가 그녀를 강하게 끌어당기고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출장이 아니야. 내 삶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지도 몰라. 결국 그녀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한국행 프로젝트를 맡겠다고 팀장에게 말했죠. 팀장은 환한 미소로 그녀를 격려했습니다. 잘했어. 넌 후회하지 않을 거야. 출발 당일 샌프란시스코 공항에 도착한 그녀는 이른 아침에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국행 비행기의 탑승 게이트 앞에 선 그녀는 마치 두 갈래 길에 서 있는 것 같았습니다. 익숙한 샌프란시스코에서의 삶을 계속할 수도 있었는데 아니야. 이건 새로운 시작일 거야. 비행기가 이륙하며 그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점점 멀어지는 샌프란시스코의 풍경 속에서 자신이 무언가를 뒤로 두고 떠난다는 기분이 들었죠. 하지만 그녀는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내가 한국에서 어떤 걸 만나게 될지 모르지만 반드시 의미 있는 경험이 될 거야. 그렇게 앨리스는 한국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그녀는 아직 모릅니다. 그 비행기가 그녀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는 첫걸음이 될 거라는 사실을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한 순간 앨리스는 공항의 웅장함에 압도당했습니다. 건축물은 그 자체로 예술작품 같았고 바닥은 반짝일 만큼 깨끗했습니다. 공항 내부에는 전광판이 줄지어 서 있었고 다양한 언어로 된 안내 표지판들이 그녀를 반겨주고 있었습니다. 낯선 땅에 도착했지만 불안감보다는 묘한 설렘이 그녀를 감쌌습니다. 이곳은 샌프란시스코 공항에서 느꼈던 바쁜 소란스러움과는 달리 사람들 사이에 흐르는 질서와 차분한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내가 잘 도착했다는 걸 누가 알려주는 것 같네. 그녀는 자동 출입국 심사대를 지나면서 미소를 지었습니다. 모든 과정이 순조롭게 진행되었고 공항 직원들의 친절한 태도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짐을 찾으러 가는 길, 그녀는 한 무리의 관광객이 한국 전통 복장을 입고 사진을 찍는 모습을 보고 흥미를 느꼈습니다. 공항에서부터 문화와 기술이 이렇게 공존할 수 있다니 벌써부터 재미있는데? 짐을 챙겨 공항철도에 몸을 실은 그녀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 외곽의 풍경을 보며 설레는 마음을 달랬습니다. 산과 강, 그리고 그 너머로 보이는 고층 빌딩들이 어우러진 모습은 그녀에게 익숙한 샌프란시스코와는 전혀 다른 풍경이었습니다. 특히 깨끗하고 조용한 열차 내부는 그녀를 놀라게 했습니다. 열차가 부드럽게 움직일 때마다 그녀는 한국에서의 첫날이 어떤 모습일지 상상했습니다. 서울역에 도착했을 때 앨리스는 첫눈에 도시의 웅장함을 느꼈습니다. 빌딩은 끝이 보이지 않을 만큼 높았고 거리에는 화려한 LED 간판들이 곳곳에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그녀를 놀라게 한 건 그렇게 바쁜 거리에서도 사람들 사이에 느껴지는 질서였습니다. 사람들이 분주히 움직이고 있었지만 서로 부딪히거나 소란스럽지 않았습니다. 샌프란시스코와는 정말 다르네. 여긴 바쁘면서도 평화로워. 그녀는 숙소로 가는 길, 거리의 풍경을 구경하며 중얼거렸습니다. 숙소에 도착해 짐을 풀고 잠시 누워있던 그녀는 이내 배고픔을 느꼈습니다. 지금 몇 시지? 아, 너무 늦은 건 아니겠지? 그녀는 스마트폰을 열어 근처 식당을 검색했습니다. 다행히 서울은 늦은 밤에도 활발히 움직이는 도시였고 그녀의 숙소에서 몇 블록 떨어진 곳에 사람들이 긴 줄을 서 있는 작은 식당이 있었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많다면 맛집이겠지. 그녀는 줄 끝에 서서 기다리기 시작했습니다. 식당에 들어선 순간 구수한 냄새가 그녀를 맞이했습니다. 칼질 소리와 철판 위에서 고기가 익는 소리가 식당 안을 가득 채우고 있었죠. 앨리스는 자리를 잡고 앉아 메뉴판을 읽으며 고민했습니다. 저기요, 뭐가 맛있나요? 옆 테이블에 앉아있던 중년 여성은 친절하게 미소를 지으며 김치찌개와 불고기를 추천했습니다. 김치찌개는 꼭 드셔보셔야 해요. 그리고 불고기는 외국인들도 정말 좋아하는 메뉴랍니다. 그녀는 감사의 인사를 건네며 음식을 주문했습니다. 음식이 나오고 앨리스는 김치찌개의 국물을 조심스럽게 한 숟갈 떠먹었습니다. 그리고 눈이 크게 떠졌습니다. 깊고 진한 맛, 살짝 매콤하면서도 조화로운 풍미는 샌프란시스코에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맛이었습니다. 이게 김치찌개라니. 왜 이걸 이제야 알게 된 거지? 그녀는 감탄하며 숟가락을 내려놓을 틈도 없이 계속해서 음식을 먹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밖으로 나온 앨리스는 서울의 밤거리를 천천히 걸었습니다. 밤늦은 시간이었지만 거리 곳곳에는 여전히 불빛이 가득했고 야외 테이블에 앉아 대화를 나누는 사람들의 모습은 여유롭고 따뜻했습니다. 그녀는 카페에 들러 라떼를 주문한 뒤 창가에 앉아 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의 밤은 화려했지만 그 아래에 흐르는 여유로운 공기는 그녀에게 묘한 위안을 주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밤은 항상 빠르고 시끄러웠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달랐습니다. 바쁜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이 잘 정리된 느낌이었죠. 여긴 정말 특별한 도시야. 그녀는 커피를 마시며 하루를 되돌아봤습니다. 공항에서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서울은 그녀에게 신선한 충격과 새로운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 도시에는 단순한 기술과 건축물 이상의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숙소로 돌아온 그녀는 창문 너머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을 한참 바라봤습니다. 거리마다 이어진 불빛은 그녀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고 이곳에서 그녀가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갈지 기대하게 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출장 이상일 거야. 뭔가 더 큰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몰라. 그녀는 속으로 다짐하며 오랜만에 깊고 편안한 잠에 빠졌습니다. 앨리슨이 서울에서의 생활에 익숙해지기 시작할 즈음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한국의 광고 시장은 그녀가 샌프란시스코에서 익숙했던 방식과는 전혀 다른 문화적 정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언어나 표현의 차이를 넘어서 사람들의 사고방식과 가치를 기반으로 한 문제였습니다. 한국 회사와의 첫 회의 날 앨리스는 자신만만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성공적으로 이끌었던 광고 캠페인 사례와 그녀만의 창의적 아이디어를 담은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밤늦게까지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대형 스크린에 띄운 슬라이드에는 깔끔하게 정리된 그래프와 그녀의 독창적인 비주얼 아이디어가 담겨 있었습니다. 회의실에 앉아있던 한국 팀원들이 감탄할 것을 기대하며 그녀는 자료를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회의가 진행될수록 분위기가 점점 묘해졌습니다. 통역사를 통해 전달된 그녀의 말을 들은 한국 팀원들은 고개를 끄덕이거나 메모를 적었지만 이내 어딘가 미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몇몇은 자료를 보며 낮게 속삭였고 대부분은 심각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에도 앨리슨이 예상했던 열띤 피드백이나 긍정적인 반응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혹시 제가 뭔가를 놓친 걸까요? 회의가 끝난 뒤 앨리스는 한국팀의 리더인 이지훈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이지훈은 잠시 생각에 잠긴 뒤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앨리슨, 당신의 자료는 정말 멋지고 아이디어도 혁신적입니다. 하지만 한국 소비자들에게는 조금 다른 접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는 시각적인 멋짐이나 논리로만 설득하기보다는 정서적인 공감과 관계가 더 중요합니다. 단순히 좋은 제품이나 서비스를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스토리가 필요합니다. 이지훈의 말은 앨리슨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샌프란시스코에서 늘 숫자와 데이터를 기반으로 효율성과 창의성을 강조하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그녀가 자신 있게 밀어붙였던 방식이 이곳에서는 전혀 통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날 밤 숙소로 돌아온 앨리스는 노트북을 켜고 자신이 준비한 자료를 다시 검토했습니다. 프레젠테이션 자료의 모든 슬라이드가 잘 정리되어 있었고 논리적으로는 빈틈이 없었지만 이지훈의 말처럼 정서적 연결점이 부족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내가 한국의 문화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던 건 아닐까?
그녀는 자신에게 질문했습니다. 포기하고 싶지 않았던 그녀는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이건 내가 배울 기회야. 내 방식을 고집하지 않고 새로운 방식을 이해해보자. 그녀는 다음 며칠 동안 한국 팀과 더 많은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점심시간에도 팀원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한국 소비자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와 감정을 탐구했습니다. 며칠 뒤 다시 열린 회의에서 앨리스는 완전히 다른 자료를 준비해왔습니다. 이번 프레젠테이션은 단순히 숫자나 그래프가 아닌 한국 소비자들의 일상에 초점을 맞춘 스토리를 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한국의 편의점 문화를 예로 들며 사람들이 일상에서 겪는 작은 즐거움과 편리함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가족들이 함께 나눌 수 있는 정겨운 시간을 담은 사례들을 통해 한국 팀원들의 공감을 이끌어내려 노력했습니다. 회의실에 앉아있던 팀원들의 반응은 이번엔 확연히 달랐습니다. 모두가 고개를 끄덕이며 경청했고 중간중간 그녀의 아이디어에 대해 적극적으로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전 회의에서 보이지 않았던 활발한 대화가 이어졌습니다. 이지훈은 회의가 끝난 뒤 앨리슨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앨리슨, 오늘의 프레젠테이션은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당신이 한국 시장을 이해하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느껴졌습니다. 이제 한국 소비자들과 진짜로 연결될 수 있는 방법을 찾은 것 같네요. 앨리스는 이지훈의 말에 감사를 표하며 답했습니다. 제가 배운 건 이건 단순히 광고가 아니라 사람들과의 연결이라는 겁니다. 덕분에 저도 한국 시장에 대해 많은 것을 이해하게 되었어요. 작은 위기를 극복한 앨리스는 한국에서의 경험이 단순한 출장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음을 점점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샌프란시스코에서 늘 정답처럼 여겼던 방식을 잠시 내려놓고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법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자신감은 이전보다 더 단단해졌습니다. 그날 밤 숙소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은 유난히 반짝였습니다. 거리의 불빛과 활기찬 분위기를 보며 앨리스는 스스로에게 속삭였습니다. 이 도시는 나를 변화시키고 있어. 내가 여기에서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을지 기대돼. 그녀는 이곳에서의 여정이 단순한 프로젝트를 넘어 그녀의 삶 전체에 새로운 영감을 줄 것임을 느끼며 깊은 잠에 들었습니다. 서울에서의 마지막 주, 앨리스는 이 도시에서의 시간을 곱씹으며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프로젝트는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고 회사는 그녀의 성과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에게 가장 큰 보상은 프로젝트의 성과가 아니었습니다. 한국에서 보낸 시간은 그녀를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시켰습니다. 그날 밤 앨리스는 한강공원을 홀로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강변에는 돗자리를 깔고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는 가족들, 자전거를 타는 연인들, 그리고 여유롭게 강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한강을 가로지르는 다리 위로 자동차 불빛이 이어지고 잔잔한 강바람은 그녀의 머리카락을 살며시 흩날렸습니다. 앨리스는 이 평화롭고 따뜻한 풍경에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여기서의 삶은 왜 이렇게 편안할까? 샌프란시스코에서는 느껴보지 못한 감각이야. 자신도 모르게 중얼거린 그녀는 한참 동안 강변을 따라 걸었습니다. 처음 서울에 도착했을 때 느꼈던 두려움과 낯설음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새로운 환경에 대한 부담감, 전혀 다른 문화 속에서 적응해야 한다는 스트레스, 그리고 프로젝트 초기에 마주했던 작은 위기들. 하지만 지금의 그녀는 그런 기억마저 사랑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서울은 그녀에게 단순히 새로운 경험을 제공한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이곳에서 앨리스는 단순히 커리어의 확장이 아니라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성장시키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는 오직 데이터와 효율성을 기반으로 결과를 추구했다면 서울에서는 사람들의 감정과 연결되기 위해 스스로를 내려놓는 법을 배웠습니다. 한국 팀과 함께한 시간은 단순한 업무, 그 이상으로 그녀에게 큰 교훈이 되었고 그녀를 변화시켰습니다. 며칠 전 프로젝트의 성공을 축하하기 위해 팀원들과 저녁 식사를 하던 자리에서 이지우는 그녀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앨리슨, 당신 덕분에 이번 프로젝트가 이렇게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방식이 조금 달라서 걱정도 있었지만 당신이 보여준 노력과 열정은 우리 모두에게 큰 자극이 되었어요. 그녀는 그의 말을 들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사실 저야말로 여러분에게 더 많은 것을 배웠어요. 한국에서의 경험은 제 커리어뿐만 아니라 제 삶 전체에 큰 영향을 주었어요. 저는 이제 다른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된 것 같아요. 앨리스는 잠시 말을 멈추고 팀원들을 둘러보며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곳에서 조금 더 머무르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여기서의 삶이 저를 다시 활기차게 만들어준 것 같거든요. 팀원들은 그녀의 말을 듣고 놀라면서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특히 이지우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처음엔 낯설었을지 몰라도 서울은 한번 빠지면 헤어나오기 힘든 도시거든요. 그녀는 자신이 이민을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다는 사실에 스스로도 놀랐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늘 그녀의 집이었고 그곳에서 이룬 커리어와 안정된 삶은 분명 자랑스러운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서울에서 보낸 몇 달은 그녀가 그동안 알지 못했던 새로운 삶의 방식을 경험하게 해주었습니다. 이곳 사람들의 따뜻함과 도시의 독특한 에너지는 그녀를 끌어당기고 있었습니다. 서울의 작은 골목에서 발견한 아늑한 카페들, 길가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따뜻한 길거리 음식, 언제든 문을 두드리면 반갑게 맞아주는 이웃 같은 팀원들. 앨리스는 이 모든 것들이 자신을 이곳에 머물고 싶게 만든다고 느꼈습니다. 출발 전날 앨리스는 명동거리와 북촌 한옥마을을 천천히 걸으며 마지막으로 서울의 풍경을 눈에 담았습니다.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이 도시의 매력은 여전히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길을 걷다 작은 한옥 카페에 들어가 따뜻한 차를 마시며 창밖으로 비치는 가로등과 벽돌길을 바라보았습니다. 이곳에서의 삶은 샌프란시스코에서와는 완전히 다르지만 뭔가 나에게 꼭 맞는 옷처럼 느껴져. 숙소로 돌아온 그녀는 컴퓨터 앞에 앉아 한국에서의 이민 생활에 대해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외국인이 한국에서 장기적으로 거주하려면 한국어 학습은 필수, 비자는 이런 절차로. 그녀는 하나씩 정보를 저장하며 진지하게 고민했습니다. 정보창을 닫으며 그녀는 마음속에 떠오르는 말을 조용히 읊조렸습니다. 내가 할 수 있을까? 아니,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어. 출발 당일 인천국제공항에서 비행기를 기다리며 그녀는 다시 샌프란시스코로 돌아가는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이제는 익숙했던 도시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선으로 다시 시작하는 기분이었습니다. 비행기에 올라 창문 너머로 점점 멀어지는 서울의 불빛을 바라보며 그녀는 스스로 다짐했습니다. 내가 여길 떠나도 이 도시는 내 마음속에 항상 남아있을 거야. 그리고 꼭 다시 돌아올 방법을 찾을 거야. 앨리스는 한국에서 배운 교훈을 마음에 새기며 샌프란시스코로 돌아간 후에도 그곳에서 얻은 새로운 시각으로 삶을 살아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언젠가 다시 서울로 돌아올 날이 반드시 찾아올 것임을.